아빠가 아깽이 이렇게 데리고 왔어? 응? 주머니에다 넣어갖고 이렇게 데리고 왔어? 엄마 아프다고 문병 왔어? 어? 아깽이 엄마 문병 왔어? 엄마가 아깽이 보면 힘 좀 날 것 같아서 왔어? 아이고 이뻐라. 어떻게 여기 쏙 들어가게 왔어? 얘 너무 이쁘지? 응. 토깽이는?
고, 고등어 새로 시켜야 될 것 같아.
고등어를? 닭은 잘 안 먹는구나.
어, 닭 줘봐. 어제는 안 줘.
약을 먹어야 침을 안 흘리지. 아니 하루만 안 먹어도 침을 흘리니 원. 아깽이, 어구 엄마한테 왔다. 아깽이 내려 내려와. 아깽이 내려와 이제. 아깽이 내려와 이제. 아깽이 우짜짜 우짜짜짜. 아구 힘들어, 아구 힘들어. 엄마가 손을 못 빼겠다.